안녕 여러분. 여러분, 저는 오늘 베를린 레이오버를 가는데요. 오늘은 하루밖에 안 있는 거여가지고 별로 못 놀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끼러 갈 수 있어가지고 또 재미있게 다녀오려고 합니다. 그러면 베를린에서 다시 만나요. 베를린 도착! 베를린 여전히 추워요. 더 추워진 것 같아. 짠! 여러분, 저는 밥 다 먹고 들어와서 딱 나가려고 준비를 다 했는데 비가 와요. 보이시나요? 갈수록 더 많이 내려 지금 미치겠다 또. 날씨 요게 또 한 건 하지 또. 그래서 지금 크리스마스 마켓을 가려고 했는데 잠깐 비가 그칠 때까지 좀 기다려야 할 것 같아서 이러고 혼자 있으려고요. 야호! 해 뜹니다. 해 떠요. 여러분, 이제 해가 완전히 떠버려가지고 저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빨간 목도리를 하고 나갈 생각이고요. 이렇게 대충 이러고 나갑니다. 저는 오늘도 아마 혼자서 다닐 것 같고요. 저는 크리스마스 마켓 투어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호텔에서 제일 가까운 데부터 갈 생각이고 그냥 걸어가지고 근처에 있는 곳들만 조금씩 다니려고 합니다. 도시 곳곳이 저렇게 크리스마스 마켓이 많이, 아니 크리스마스 트리가 많이 있어요. 낮에 오니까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포스터를 하나 샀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엄청 귀여워.
Ah, da hat er gemerkt. Hin und wieder mal durchkämmen und wenn er wirklich mal richtig schmutzig ist, kann man den auch mit einem milden
추워서 집 가려다가, 그러니까 호텔 가려다가 근처에 있는 마켓에 구경을 왔습니다요. 과자나 간식들을 또 한국에 사갈 걸 조금 사보도록 할게요. 진짜 잘못 본 줄 알았네. 여러분, 저는 호텔에 다시 돌아왔어요. 일단 너무 춥기도 춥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마켓이 약간 좀 저녁에 봐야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낮이어가지고 딱히 그 감성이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서 이따 한 두 시간 정도 있다가 한 저녁쯤에 다시 다른 크리스마스 마켓을 갈 예정이고요. 일단 그 전까지는 그냥 호텔에서 조금 쉬려고 합니다. 제가 아까 말했던 그 포스트! 포스트를 좀 보여드리자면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요. 미쳤어 완전히. 너무 귀엽죠? 진짜 이거 엄청 많이 뒤져가지고 거의 끄트머리에 있는 거 찾은 건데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보자마자 와 이거 사야 된다 하고 이거 삼만 원 주고 샀는데 소재가 그냥 종이 이런 게 아니고 약간 천? 뭐 그런 건데 어쨌든 그냥 오래 붙여둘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아, 일단 너무 귀엽고 제가 요즘에 이런 포스트가 계속 사고 싶은 거예요. 왜인지 몰라. 그냥 돈지랄이 하고 싶었나 봐. 그래가지고 이런 걸 사가지고 방에 붙여놓고 싶었는데 딱 이런 걸 팔지 뭐야? 그럼 어떻게 사야지. 어쩔 수 없이 산 거야. 어쩔 수 없이. 네, 어쩔 수 없이. 그리고 방금 마트에서 산 것들도 조금 보여드리면 이거는 지난번에도 샀던 거예요. 픽업 과자인데 이거가 진짜 맛있어요. 한국 걸로 치면 그 비초비 그 느낌인데 비초비보다 훨씬 더 진하고 바삭바삭하고 두 가지 맛 다 맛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우디에서도 살 수 있긴 한데 왜 여기서 샀냐면 지금 먹고 싶어서 샀고요. 그리고 요것도 두 개 샀는데 이건 그냥 보는데 그냥 와플 과자인데 이렇게 초코가 발라져 있는데 뭔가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국 집사람들 거 하나, 사우디 집사람들 거 하나 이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이 젤리 이거 너무 유명한 거죠? 근데 이것도 그냥 갑자기 지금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사버렸고요. 그리고 요거 이것도 방금 보여드렸던 이거 픽업 과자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어떻게 다를지가 궁금해가지고 이거는 사봤어요. 그리고 이거, 아니 제가 머랭쿠키를 엄청 좋아하는데 이게 생긴 게 너무 머랭쿠키 같은 거예요. 그래서 머랭쿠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레이스 과자. 이것도, 이거는 우리 사우디 집사람들 거로 산 거고요. 요거는 그냥 제가 또 먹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지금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산 과자들이 세 개여가지고 다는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냥 조금 조금씩 맛만 보고 그리고 내일 비행기에 가져가서도 또 먹을 생각이에요. 그러면 일단은 조금 쉬고 이따 크리스마스 마켓으로 다시 만납시다, 여러분. 여러분, 전 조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지금 완전 무장을 한 상태로 나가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마켓에 갈 거예요. 저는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떨어진 크리스마스 마켓에 갈 생각이고요. 날씨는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버틸만 합니다. 칠 유로를 주고 소세지를 하나 시켰습니다. 너무 뜨거워. 잘 맛있다.
Ich überlege, ob ich L'Oreal kaufe. Ist gerade übelst unterbewertet.
망고 라씨랑 저 새우 만두를 시켜봤어요. 상한 것 같은 맛 나.
Kann ich langsam und dann gehen wir. Aber ja, vielleicht ergeben sich ja auch Punkte, dass ich halt das immer wieder öfter.
Voglio che
Ich hoffe auch. Mal sehen.
완전 빵떡처럼 나왔어. 저거를 타러 가고 싶은데 어떻게 가야 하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좀 고민하고 있어요. 갈지 말지. 저 열기구 있는 데로 왔는데 이쪽도 마켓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뭔가 사람이 바글바글한데?
Çek çek şey çek. Story var ne güzel çek.
No.
저 이러고 집에 가요. 여러분, 이꼴로 저의 인생 첫 크리스마스 마켓 후기를 알려드리자면 일단 밤이 역시 최고고 진짜 너무너무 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너무 <laughs> 행복했어요. 이래서들 크리스마스 마켓을 매년 가나봐요. 다음에는 그 유명하다고 하는 독일의 드레스덴 크리스마스 마켓을 너무 가고 싶어요. 저번에 독일 왔었을 때 봤던 그 자그만 크리스마스 마켓은 그냥 진짜 맛보기였고 생각보다 엄청 크고, 그리고 제가 오늘 간 곳만 한 세네 곳 정도 되는데 지금 제가 간 거는 몇, 몇 개 안 돼요. 훨씬 많은데 지금 다 못 간 거야. 다 떨어져 있어가지고. 진짜 나중에 작정하고 뭐 온갖 군데를 다 돌아다니고 싶어요. 마켓마다 분위기나 이런 것도 조금 조금씩 다르고 파는 물건이나 음식들도 조금씩 달라가지고 구경하는 맛도 있고 일단 너무 대만족입니다. 그리고 오기 전에 독일에서 그 무슬림들이 크리스마스 마켓에 테러를 해가지고 사망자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 경찰분들도 꽤 많이 돌아다니시고 엄청 조심하는 분위기라서 생각보다 너무 안전하게 잘 돌아다녔고 소매치기나 이런 것도 진짜 아예 없어가지고 제가 좀 조심하면서 다닌 것도 있긴 해요. 근데 아무튼 너무 잘 다녔다는 거. 여러분, 저는 호텔에 왔습니다. 얼른 들어가서 쉬고 내일 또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야 돼요. 개빡쳐. 내일 만나요. 안녕 여러분. 여러분, 저는 아침을 먹고 출근하려고 일찍 준비하고 나왔어요. 짐이 많아가지고 패딩도 있어서 아, 너무 힘들어. 아침 진짜 겁나 거하죠. 빨리 먹어야 돼. 근데 시간이 없어. 물이 제일 맛있다.
저는 이제 갑니다요. 오늘도 무슨 문제가 있는지 한참 기다려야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또 이렇게 가만히 이러고 앉아있습니다요. 죄다 왔어요. 집에 갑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집에 와서 씻었고요. 저는 내일 또 airport standby가 있어가지고 얼른 자야 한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크리스마스 당일 지금 밤 열두 시? 한 시 정도 됐고요. 저는 오늘 브뤼셀 layover를 갑니다. 하루밖에 안 있는 거긴 하지만 크리스마스 당일에 사우디를 탈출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음. 그래서 오늘 브뤼셀에 가서 오늘 또 동행분들을 구해가지고 여자 네 명이서 같이 다니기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브뤼셀의 크리스마스 또 영상으로 잔뜩 담아올 테니까 계속 봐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브뤼셀에서 만나요. 브뤼셀 도착. 오늘도 호텔에 오자마자 아침을 먹습니다. 우리밖에 없어. 여러분, 나갈 준비를 다 했는데 진심 나가기 너무 귀찮아요. 근데 오늘 크리스마스 당일이라 웬만한 곳이 다 일찍 닫는데요. 그래서 빨리 나가야 되는데 아, 밖에는 너무 춥고 기운은 너무 없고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안 나고요. 너무너무 귀찮아요. 여러분, 귀찮음을 이겨내고 지금 나갑니다. 옷은 뭐 똑같아요. 그냥 이렇게 대충 입었고요. 안에만 달라지고 밖에는 겨울옷이 없는 사우디안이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그러면 또 나가 놀아보도록 할게요. 하늘 색깔 진짜 오버 아닌가요? <laughs> 진짜 날씨가 어떻게 이렇게 안 좋지? 지금 아주 짜끄맣게 이슬비, 부슬비 그런 것도 내리고 있어요. 근데 우산을 호텔에 두고 왔다는 거. 저 앞에서 저쪽으로 갔어야 됐는데 이쪽으로 와버려가지고 <laughs> 하하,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또, 또 길을 못 찾지 또.
표 사는 거 헤매다가 놓쳤어요. 표는 샀는데 아, 큰일 났다. 십이 분 뒤에 다시 온다고 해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표를 사러 올라오면 저기 제일 끝에 저기거든요. 표지판 있는 저기로 올라오는 건데 타는 곳은 이렇게나 멀리 와가지고도 저 앞으로까지 가서 여기서 기차가 멈춰요. 여기 앞에서. 그래가지고 아무리 뛰어도 탈 수 없었어. 크리스마스인데 가게도 거의 다 열고 사람도 진짜 많아요. 여긴 예전에도 왔던 곳인데 또 와봤습니다. 일 년 만에 다시 온. 잠깐 쉬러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카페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레스토랑이라고 써있는데 들어왔어요. 무슨 카푸치노 벨지라는 걸 시켰어요. 특별한 거 같길래. 저는 카페에서 한 두 시간 동안 죽 때리고 있다가 지금 동행분들을 만나러 다시 그랑플라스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Lili, va pas loin, passe par là.
Je disais, les maisons à droite sont magnifiques. Il y a le Père Noël, il y a le Père Noël. Là, là, regarde, Lily.
Où ça?
Là, la fenêtre rouge.
À la fenêtre, là-haut.
궁금해서.
아,
Hi.
Thank you.
자꾸 절 치고 가요.
마음에 드나 보다.
아, 저 사람 아주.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아, 마음에 속 들었네. 큰일 났다.
아, 역시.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 맛있다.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어머!
스모크한 향이 너무 좋아요.
어, 너무 맛있는데?
갈릭
어, 그니까요. 아까 말했던 그거.
아마 근데 부족할 수도 있어요.
이거 하나 더 시켜.
아니, 우리, 우리 막, 아, 이따 이 차 가서 또 먹자 이래놓고.
어, 맛있다. 여기서
여기서 폭파하고. 어, 이거 너무 맛있다.
다들 이거 먹는 이유가 있구나.
그러니까요. 그 홍합탕 안 시키길 잘했지 뭐예요. <laughs> 그건 진짜 별로라니까요.
다행이다. 여기 먹어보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진짜로. 진짜 감사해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표를 샀고요. 집에 돌아가는 막차를 지금 타려고 합니다. 아까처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제대로 확인을 하긴 했는데 아, 어떻게 될지 너무 걱정되고요. 잘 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저는 <laughs> 졸다가 여기 내렸습니다. 제 호텔로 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돼요. 너무 졸려요. 밤새고 온 게 너무너무 졸리네요. 아무튼 여러분, 저는 얼른 호텔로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다시 본업으로 뭐 나타나도록 할게요. 안녕.
لا شوف الرصيد امسك الرصيد. امسك رتبت شنطتي وتروشت ومدري إيه.
저는 이제 떠나요.
لا برضه كانت خمسة وأربعين كيلو على طول. أنا والله كم مرة
공항 가서 혼자 커피 사 먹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저의 베를린 브뤼셀 크리스마스 레이오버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이게 이십사 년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올 한 해도 제 영상 봐주셔서 진짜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꼭 이직을 성공해서 여러분들한테 더 다양하고 예쁜 나라들을 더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크고요. 저 역시도 조금 더 내년에는 발전된 사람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올 한 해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는 우리 또 더 더 더 더 재밌고 신나는 영상으로 만나요. 그러면 우리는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미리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